작업전 영상입니다. 창원시 앵글러님의 이지스. 저는 영어를 제가 잘 못해서 이게 이지스라고 읽는 게 신기해요. A가 묵음인가? 하여간 이지스래요. 예. 검색해도 다 이지스라고 표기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09년이 아니라 13년 모델이에요. 예. 부품도에 09년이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예. 일단은 릴링 소음 말씀하셨고요. 여기도 약간 허당, 이거 노출된 거라서 아마 그럴 거예요. 최대한 줄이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베일 오래된 것 같고요. 약간의 소음이 있고요. 이것도 드래그면 이쁘네요. 뭐 등등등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부싱은 최대한 베어링으로 교환해달라고 말씀하셨고, 맥실드 부분이 문제 있을 수도 있어요. 맥실드 부분이. 시작합니다.